캠핑장.
남자들끼리 캠핑 가면 어떤 일들이 있는지 하루를 찍어볼게요. 제가 거의 짐꾼이에요. 글적글적. 별거 없어요. 마트 왔어요. 장 봐요. 본인들 먹고 싶은 것만 담는 것 같아요. 제가 뭐만 담으면 욕해요. 왜 사냐고 참 지읒 같아요. 영상 하나 찍어주기를 또 욕해요. 남자들 별거 안 사요. 술안주 위주로 사요. 도착했어요. 여기는 동두천 소요산에 위치한 소요별앤숲이에요. 카라반도 있고 텐트 캠핑장도 있어요. 힐링 공간이에요. 자연이 숨을 쉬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좋아요. 추천해드려요. 겨울에는 추워서 전기장판 챙겨왔어요. 짐부터 정리할게요. 남자들 할 것 없어요. 시작됐어요. 섰다예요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영민한테 밑에서 한 장, 정승일한테 밑에서 한 장, 나한테 한 장, 영구한테 밑에서 한 장, 정승일한테 밑에서 한 장. 아, 내 끝이다. 아, 하지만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남자들 할 거 없어요. 아이온투 해요. 저 돈 잃었어요. 짜증나요. 맥주 먹고 섰다 치고 아이온투 하고 TV 보니 어느덧 저녁이에요. 야경이 너무 이뻐요. 힐링돼요. 이제 바베큐 파티 할 거예요. 테이블 세팅은 제가 다 했어요. 고기는 못 구워요. 다 타요. 고양이가 울어요. 밥 달래요. 근데 주지 말래요. 불쌍해요. 삼겹살, 목살, 가래비, 소시지, 구멍치즈, 새우 진짜 맛있겠어요. 신나요. 재밌어요. 남자들 별거 없어요. 신나게 먹고 또 먹고 또 먹어요. 비바랜드 치킨 라면 실포에 유나베 라죽 과자 다 먹었어요. 배불러요. 추억을 담아보려 해요.
아, 우리 여기서 쓰레 던진 적 있어. 아,
기로 순명, 영민, 승일 모두가 창피해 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저는 재밌어요.
서, 일로 여기 옆에.
참 영상 하나 찍기 힘들어요. 뭐가 이렇게 단합이 안 되는지. 저는 이거 하려고 문방구도 다녀왔어요. 이쁘죠? 다 같이 하니까 더 이뻐요. 신나요. 재밌어요. 자, 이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신나고 재밌게 돌려주면 돼요. 너무 재밌어요. 이 맛에 오는 거예요.
아, 다들 도망가요. 창피하대요.
그래도 우리 기로는 재밌어 해요. 역시 기로밖에 없어요. 착해요. 1, 2, 3, 4 차차차 댄스 타임이에요. 역시 기로예요. 어? 누구세요? 아, 구예요. 취했어요. 렌즈 빼고 안경 껴요. 들어왔어요. 추워요. 남자들 할 거 없어요. 또 시작됐어요. 이번엔 복불복 잠자리 병뚜껑치기예요. 제발 편안히 자고 싶어요. 꼴등했어요. 차에서 잤어요. 진짜예요. 끝. 친구들과 1박 2일 즐거웠어요. 로또 사세요. 모든 일들이 잘 되고 모든 이들이 잘 되길 끝.